자, 영포자를 위한 구조 분석 독해 어린 왕자 첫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 자, 문장 맨 앞에 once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자, once, 예전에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when 다음에 주어와 동사가 위치해 있죠. 자, when 다음에 주어 동사 나타나면 주어가 동사 할 때입니다. 그래서 when I was, 내가 이었을 때. 자, 뭐였을 때? 6 years old. 내가 6살 때 I 다시 주어 saw 보았다. 자, see 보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죠. 자, 보려면 볼 대상이 필요합니다. 자, 볼 대상이 바로 a magnificent picture 되는 거죠. 자, 무엇을 보냐? 바로 magnificent picture 를 본 거죠. 자, magnificent 보니까 훌륭한, 멋진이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magnificent, 멋진 그림을 I saw 보았다. 언제? Once when I was 6 years old. 내가 6살 때. 자, 어디에서? 자, in a book 왔죠. 자, in이 전치사입니다. 이 전치사 다음에는 항상 이처럼 목적어를 받아줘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묶어서 봐야 됩니다. 자, in a book, 책에서 magnificent picture를 I saw, 보았다. When I was 6 years old. 내가 6살 때. 자, 책은 책인데 어떤 책이냐 보니까 called True Stories from Nature. 자, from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 목적 함께 묶어서 봐줍니다. 자, 자연으로부터 온 true stories. 자, 실화죠. 진짜 실제 이야기니까 자연으로부터 온 실제 이야기 라고 불리는 책입니다. 자, 이 책을 꾸며주는 겁니다. 뭐라고 불리냐? Called True Stories from Nature 이라고 불리는, 자연으로부터 온 실화라고 불리는 책에서 I saw magnificent picture. 나는 멋진 그림을 보았다라는 뜻이죠. 자, 뭐에 대해서? About 다시 전치사, 그 다음에 목적어 the primeval forest. 자, primeval 하면은 원시림이 됩니다. 그래서 primeval forest, 원시림에 관한 True Stories from Nature, 자연으로부터 실화라고 불리는 책에서 Once when I was 6 years old, 내가 6살 때 I saw magnificent picture. 나는 멋진 그림을 보았다. 입니다. It was a picture of a boa constrictor. 자, it 그것은 뭐였다? Was 이었다. 뭐였다? A picture. 자, 그림이었다. 자, 그림은 그림인데 어떤 그림? 자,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이렇게 오죠. 자, 묶어서 뭐하냐? 앞에 있는 picture 꾸며줍니다. 자, 그래서 보아뱀의 그림이었다. 근데 어떤 보아뱀의 그림이냐가 다시 또 나오죠. 자, in 전치사 다음에 목적 이렇게 옵니다. 자, act 하면 행동을 나타내죠. 그냥 직역하면 행동 안에 있는 보아뱀의 그림입니다. 그렇죠? 근데 어떤 행동이냐? 자, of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swallowing an animal까지가 목적어로 와서 자, swallow 하면 삼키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삼키고 있는, 자, 뭘 삼키죠? 대상 an animal.
한 마리의 동물을 삼키고 있는 행동 안에 있다라는 뜻이니까 한 마리의 동물을 삼키고 있는 보아뱀의 그림이었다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죠. 자, here is a copy, here is a copy. 자, 여기 복사본이 있다. 자, 어떤 복사본? Of the drawing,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그 그림의 a copy, 복사본이 있다 라는 뜻이죠. In the book it said. 자, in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book 왔죠. 자, 책에서는 it said 쓰여 있었다. 자, 뭐라고? Boa constrictors. 자, 보아뱀들은 swallow 동사 삼킨다. 자, 삼키려면 삼킬 대상 필요하겠죠. 삼킬 대상 their prey가 왔습니다. 자, prey라고 하면은 먹이, 사냥감, 희생자인데 여기서 먹이란 뜻이죠. 그래서 그들의 먹이를 swallow 삼킨다 라고 하죠. 자, 근데 먹이는 먹인데 어떤 먹이? Whole. 자, 통째로 된 먹이입니다. 그래서 their prey whole 자체가 swallow 자체에 대한 대상이 되는 거죠. 삼키다에 대한 대상입니다. 그들의 먹이, 통째로 된 그들의 먹이를 보아뱀들은 삼킨다. 자, 어떻게? Without. 자, without도 전치사죠. 자, 무엇 무엇 없이라는 뜻인데 chewing it. 자, chew는 씹다라는 뜻인데 그것을 씹지 않고도, 그것을 씹지 않고 그들의 통째로 된 먹이를 보아뱀들은 삼킨다라고 해석해 주면 됩니다. 자, after that. 자, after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that 왔죠. 자, 끊어줘서 그 이후에 자, they 그들은 are not able to move가 동사가 됩니다. 자, 여기 보면 be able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할 수 있다는 뜻이죠. 자, 여기 be 다음에 able 다음에 to 다음에 동사 원형 왔죠. 그런데 가운데 not이 이렇게 붙었죠. 그러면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할 수 없다. Move, 움직일 수 없다. And 그리고 they 그들은 주어죠. Sleep 동사 잔다. 자, 그들은 잔다. 언제 동안? 자, through. 자, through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통해라는 뜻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한 시간이나 기간 같은 경우 처음부터 끝까지의 경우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through the 6 month, 자, 6개월 동안, 6개월 내내 they sleep, 그들은 잔다. 자, 그런데 어떤 6개월이냐를 보니까 that they need for digestion. 자, they need, 그들이 필요로 한, 자, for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자, 소화를 위해서 they need, 그들이 필요로 한 6개월이죠. 자, that부터 digestion까지가 묶여서 이렇게 6 month를 꾸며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필요로 한, 소화를 위해 그들이 필요로 한 6개월 동안 내내 they sleep, 그들은 잔다 라는 뜻이죠. I ponder deeply. 자, I, 나는 pondered. 자, 동사입니다. 자, ponder 하면은 숙고하다, 곰곰이 생각하다라는 뜻이죠.
자, 나는 생각했다. Deeply, 깊이 생각했다. Then 왔죠. 그리고 나서 나는 깊이 생각했다. 자, 뭐에 대해서? Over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the adventures. 자, 모험에 대해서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모험? 자, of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jungle. 자, 정글 모험에 대해서 I pondered deeply then. 그리고 나서는 깊이 생각했다. And 그리고 나서 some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some work. 자, 몇 편의 작품 후에. 자, 근데 작품이면 작품인데 어떤 작품? 자, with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colored pencil 왔죠. 자, with이 무엇 무엇과 함께라는 뜻도 있지만 이처럼 도구가 나타날 때는 도구를 사용해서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a colored pencil, 자, 색 연필로 그린 some work, 몇 편의 작품 후에 I 주어죠. 나는 succeeded, 나는 성공했다. 자, 뭐에 성공했냐 보니까 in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making my first drawing에 성공한 거죠. 자, make 만들다, 뭘 만들어? My first drawing. 나의 첫 번째 그림을 make 만드는데, 나의 첫 번째 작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I succeeded. 내가 성공했다 라는 뜻입니다. My drawing number one. 자, 나의 작품 number one. 1호. 자, it 주어. 그것은 looked 보였다. Like가 여기서는 동사가 아닙니다. Like가 동사일 때는 좋아하다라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서는 전치사로서 무엇 무엇과 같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this 받아주죠. 그래서 묶여서 생각해 보니까 it 그것은 looked 보였다. 어떻게 보였다? Like this. 이것처럼 보였다. 라고 해서 여기에 이렇게 보아뱀의 그림이 있겠죠. 자, 여기까지 영포자를 위한 구조 분석 독해 어린 왕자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